안녕하세요, 유니엘입니다. 제가 이번에 득템한 친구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에르메스 저번에 포슬린이라고 해서 그 포슬린 제품들 그릇, 이런 테이블웨어를 잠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을 다 이렇게 짝을 맞춰서 세트로 모으기란 쉽지가 않다는 거를 육 개월 만에 깨달았어요. 왜냐면 그 에르메스 그릇을 그릇만 팔, 판매를 하는 매장이 존재를 하고 그 매장이 백 퍼센트 재고가 가는 것도 아닐 뿐더러 거기서 이제 남는 거를 몇 개를 떼다가 이제 에르메스 부티크에 넘어, 넘겨주는데 그 날에 제가 방문을 해야만 그 친구들을 가질 수 있는 거지 이걸 홀딩을 해놓는다든지 예약을 한다든지 이런 게 좀 어렵더라고요. 에르메스의 모든 섹션들이 다 지금은 어, 매진 상태이고 들어오는 족족 인기가 있는 것들은 싹 다 빠져버리는 현상이 있어서 어, 세트로 마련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어, 제가 커트러리 주문했던 것도 어, 육 개월이 지나도 지금 나이프만 받은 상태이고 포크는 아예 꿈도 못 꾸는 상황이고 내년을 기약하라고 할 정도로 좀 잔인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냥 이런 것들은 그냥 다른 이쁜 것들을 더 찾아볼까 이 생각도 많이 하는데 갑작스럽게 또 그릇들이 제가 방문한 날에 들어오게 되면서 어, 이번에 들이게 된 라인이 새로 들어온 라인이 있어요. 저한테는 새로 들어왔는데 에르메스에서는 이 라인을 가장 사랑하고 가장 예뻐한다고 합니다. 에르메스에서 이 라인들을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에르메스를 사랑하는 고객들이 이 라인을 가장 사랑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빨리 뜯어볼까요? 언박싱을 하고 사용을 하려고 지금 사용도 못 해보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일단 작은 거부터 뜯을게요. 이거 잠깐 내려놓고 따란! 이것만 봐도 매니아분들은 아실 겁니다. 네, 모자이크 라인입니다. 짜란! 자, 이렇게 생겼어요. 모자이크 라인은 보이는 이렇게 금속들이 찡처럼 박혀 있어요. 정말 정말 섬세하고 디자인이 가까이 보면 볼수록 신비롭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잘 표현이 잘 안 돼요. 그 예전에 제가 포슬린 제품들 얘기할 때 그 전자레인지에 튀긴다 안 된다 했었는데 이 모자이크 라인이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시면은 이 안에 이렇게 금속 재질이 있는 것들은 음, 당연히 전자레인지에 들어가면 스파크가 튀기 때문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에르메스 포슬린 제품은 식세기 이모님한테 맡기면 절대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손으로 직접 사랑스럽게 닦아줘야 됩니다. 사실 이거를 매일매일 사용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실, 그 실용적이지 않다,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매일매일 사용할 것 같진 않고, 자세히 보시면 뒤쪽에서 처음으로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이런 각인이 있더라고요. 되게 섬세하게 하나하나씩 각인이 새겨져 있는데 이건 뭘 뜻하는 건지 제가 공부를 안 해서 모르겠어요. 되게 신기한 걸 발견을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접시 뒤에는 되게 특이한 문양이 새겨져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이 라인을 대표하는 모자이크 라인이다 이렇게 써있는 그 로고가 딱 박혀 있고요. 뒤에 인치까지 써 있습니다. 이건 이십사 인치 디너 접시입니다. 네, 디너 접시이고요. 이십사 인치 디너 접시가 아니라 디저트 접시네요. 디저트 접시고 이십만 원대 가격입니다. 그러면 다음 세트 한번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다음 세트는 드디어 제가 세트를 가져왔어요. 이거 뭡니까? 똑같은 모자이크 라인이고요. 머그잔 세트. 드디어 세트가 생겼어요. 저도 그래서 이제는 남편이랑 같은 라인의 식기를 가지고 커피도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라고 엄청 신나더라고요. 이렇게 이쁘게 뽁뽁이 이렇게 싸져 있어요. 이건 에르메스 스티로폼인가요? 아무튼 스펀지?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잔, 두 잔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라서 뒤에 보면은 이런 데 각인이 막 있어요. 여기 안에 꼭꼭꼭 박혀있는 금속 제품 들어있고요. 사실 이렇게 컵받침으로 쓰셔도 되고, 사실 이건 테이블웨어는 어떻게 보면은 뭐 이거를 뭐 마카롱 두 개 놔, 놔도 되고 그러면 안 되나요? 저 잘 몰라서 <laughs> 자기가 쓰기 나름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트로 꼭 한번 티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한 조 이렇게 한 조. 네. 커피잔 세트. 이 친구들의 가격은 뭐 육십만 원대, 육십만 원 후반 그렇게 가격이 되어 있고요. 음, 모자이크 라인이 다른 그 포슬린 라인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더 나갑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그릇들 가져왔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모자이크 라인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잇템이기 때문에 하나씩 들여놔서 기분 전환하기 좋아요. 기분 꿀꿀할 때 커피 넣어놔도 좋고 차 내려 먹어도 좋고. 그래서 저는 이거 세트로 좀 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역시 이것뿐이라고 합니다. 다 가져갔다고 하네요. 이거는 그 순서의 경쟁인지 속도의 경쟁인지 아니면 재력의 <laughs> 경쟁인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모으다 보면은 저도 빛을 발하겠죠. 그러면 오늘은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